여기가 정도리구계등. 여기 자갈 해변인데요. 이 자갈들이 9개 계단 같다고 해서 정도리 구계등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보세요. 이렇게 계단 같다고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 돌들이 계단 같죠? 계단처럼 쫙 이어져 있어요. 와, 소리 보세요. 소리가 아주 그냥, 오, 이 파도가 밀려올 때 그 돌하고 부딪히는 소리가 너무 이쁘네요. 어르신 한 분도 계시네요. 야, 일몰을 여기서 보게 생겼네. 야, 멋집니다, 진짜. 오, 여기 지금 지나갈 뻔했는데 들린 게 다행이다. 야, 소리가 끝내주네요. 이 소리를 못 잊겠다. 와, 지나가는 어르신이 음향 효과를 내주셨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이게 층층층 계단 같아. 층층층 계단. 자갈이 햇빛이 비치니까 와, 금 같아요. 금. 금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와, 소리 멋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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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미끄러질 뻔했다. 와, 오! 오, 자갈이어가지고 또 미끄러질 뻔했어요.
자, 아까 저 뒤에다 차를 대고 일로 왔어요. 근데 이 숲속으로도 길이 있어서 이 길로도 산책을 할 수 있는 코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도리구계등 방풍숲이에요. 이 숲인데 이게 길들이 있어가지고 이 숲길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시간이 있으면 좀 걸어보고 싶은데. 와, 완전히 시원하고 공기 완전 좋아요.